사역은요, 시대의 유일한 사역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유일한 사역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전도 운동이죠. 애굽에 노예되어 있는 시대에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이 모세를 세운 거예요. 이걸 요게벳, 어머니 요게벳이 알았던 거죠. 요게벳이 모세를 왕궁으로, 물에 띄어서 왕궁으로 모세를 들어가게 한 거예요. 그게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에요. 모세는 요게벳이 이걸, 어머니 요게벳이 이걸 알고 모세를 그 일에 드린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인 복음운동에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과 모든 생을 드려야 돼요. 우리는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중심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 살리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구원하는 일, 하나님의 최고의 소원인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파수꾼으로 불렀어요. 파수꾼을 불렀는데 이 파수꾼은 빛을 비추는 파수꾼. 어떤 빛이냐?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유일한 사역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시대에 오직 예수만 말하는 제자로 교회. 이 시대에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어요. 왜 그리스도가 이 시대의 유일한 빛이냐? 하나님 떠나서 저주 재앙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의 운명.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 떠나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의 저주 재앙의 운명. 이건요, 그 어떤 걸로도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떠나서 재앙 가운데 빠진 인간, 원죄 가운데 빠져서 저주 재앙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나, 하나님 떠난 죄 때문에, 원죄 때문에 우리 가문의 저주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이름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 떠나게 만드는 사단, 지금도 우리 인간을 계속 저주 재앙 속으로 끌고 가고 있는 이 영적 존재, 이 사단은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앞에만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선지자로 오셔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오셔서 선지자의 모든 일을 이루셔서 지옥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했어요. 그리스도의 제사장의 직분으로 우리의 모든 저주와 재앙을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왕의 직분으로 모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부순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 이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아니면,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리스도 아니면 하나님 못 만나잖아요. 그리스도 아니면 죄 용서 받을 수 없잖아요. 그리스도 아니면 사단을 이길 수 없잖아요. 우리 가문에 내려오는 영적인 문제, 그 가문의 영적인 문제가 나에게 오는데 나에게 온 이 영적인 재앙, 이 사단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비추는 우리 파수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린 다른 거 하면 안 되고 오직 그리스도, 이것만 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가 복음운동 하다가 나에게 손해가 온다 해도 우리는 그리스도 운동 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가 복음운동 하다가 우리 교회가 핍박받아도 우리는 그리스도 운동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그리스도 아니면 이 어두움의 세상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 아니면 저주재앙을 꺾을 수가 없다니까요. 오직 예수 아니면 안 돼. 그 어떤 것도 안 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에 생을 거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이 시대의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오직 예수 운동이에요. 아니, 우리 제자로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죠? 오직 그리스도 운동이에요. 나의 한 번뿐인 나의 인생을 어디다 드려야 되겠습니까? 나의 한 번뿐인 내 생을 어디다가 내가 모든 걸 드려야 되냔 말입니다. 그리스도 운동, 오직 예수 운동, 여기에 내 생을 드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면 안 돼. 그리스도 언약 다 붙잡아야 돼. 그 어떤 것도 답이 되지 않아요. 내 인생에, 우리 가문 가정에 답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만 답이에요. 그리스도만 빛이에요. 어두우면 빛을 비춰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만 생명을 살리는 빛이라니까요. 이게 우리가 사는 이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사는 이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 그래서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애굽에 노예되어 있는데 이 요게벳은요, 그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 뭔 줄 알았던 거예요. 그 모세를 나일강에 띄워서 보내는 거예요. 공주가 목욕하는 시간 맞춰서 보내는 거예요. 모세를 왕궁으로 들여보내려고 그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남자애들 다 죽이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어머니 요게벳은 봤던 겁니다. 거기에 생을 건 겁니다. 그 모세가 애굽을 탈출시키는 지도자로 세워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시간 내 생의 결단 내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상황도 나는 그리스도 운동하는 빛을 비추는 파수꾼이다. 여기에 완전한 답을 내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이 그리스도 운동할 때 빛을 비추고, 이 그리스도 운동할 때 어둠이 물러갈 때, 그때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치유. 그래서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치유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다른 걸로 치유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얘기해서 치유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서 가장 먼저 뭘 치유해야 되냐? 우리 사역자들이, 우리 목회자가, 우리 중직자들이, 우리 사역자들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이걸 먼저 해야 돼요. 사역자 치유, 중직자 치유, 목회자 치유. 우리 다 치유받아야 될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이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치유가 뭐라고요? 중직자 치유, 목회자 치유, 사역자 치유. 여기에 우리의 모든 중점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그리스도로 끝내야 돼. 그리스도로 끝내는 것을 보고 근원 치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한 답을 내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로 답을 내리지 않으면 전도운동 못해요. 그리스도로 완전히 내 인생에 답을 내리지 않으면 복음운동 못해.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치유가 근원 치유인데 내 인생의 답을 그리스도로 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 운동하기 때문에 산다. 나는 복음운동하기 위해서 산다. 여러분, 왜?
사십니까? 여러분 왜 살아요? 복음운동하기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출근 왜 하죠? 복음운동하기 위해서 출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오늘 내가 숨을 왜 쉬죠? 그리스도 운동하기 위해서 숨을 쉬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면 인간은 안 태어나는 게 더 나아요. 여러분 안 태어나는 게 더 낫죠? 인간의 삶이, 인생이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나아요. 어쩌다가 태어났으면 빨리 죽는 게 낫습니다. 우리 인간은 계속 고통인데 우리 인생은, 삶은 계속 고통이에요. 정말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 답이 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내 인생에, 그 어떤 것도 내 삶에 행복을 줄 수 없잖아요. 그리스도 붙잡을 때만 내 인생의 이유를 알게 되고, 그리스도로 답이 날 때 내 삶이 최고의 응답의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모르면 안 태어나는 게 낫고, 그리스도 답을 내면 그 인생이 최고의 인생이에요. 그 삶이 최고의 인생이에요. 그리스도로 완전한 답을 내는 이 근원 치유, 이 치유를 먼저 우리가 해야 돼요. 이 근원 치유가 되면요, 영적 치유는 따라와요. 내 영적 문제 치유됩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답이 날 때에 영적 문제가 치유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답이 안 났는데 내 영적 문제 치유해달라고 기도해도 저 치유 안 돼요. 그리스도 답이 나면 내 영적 문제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거예요. 영적 문제 저절로 치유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직 예수 하면 영적 문제 치유되는 거예요. 나의 잘못된 각인뿌리 체질 언제 치유됩니까? 오직 예수 할 때. 그때 영적 문제 치유된다니까요. 그래서 근원 치유가 되면은 영적인 치유는 쉽게 따라옵니다. 영적 문제 치유, 영적 문제가 치유된다는 게 뭡니까? 다른 말로 각인 뿌리 체질이 치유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로 답이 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각인 뿌리 체질이 치유됩니까? 각인 치유. 이러면서 이제 중요한 게 우리 삼치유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삼치유는 뭐냐? 내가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내가 가 있게 돼요. 여러분 빨리 답 내세요. 답이 나야지 응답이 오는 거예요. 내 삶에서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있게 된다니까요.
우리 그 김예은 렘넌트가 남자친구가 있어요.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되게 착해요, 이 남자애가. 근데 불신자 집안이야. 근데 얘가 얼마나 착하냐면요, 그냥 다 양보해. 부모님도 착해 또. 그렇게 해라, 양보해라. 군대 갔는데요, 먼저 맞아도 양보를 해요. 이상한 좀 영적 문제인 친구가 이렇게 때려 나와. 그래도 얘도 한 대 때린 거야. <laughs> 그 이제 뭐 쌍방 비슷하게 됐지. 근데 그 친구가 먼저 때렸다 봐. 근데 이게 막, 그러니까 이제 부대에서는 너 신고할래? 그러니까 신고 안 하고 용서하겠다고 얘가 이렇게 했나 봐. 근데 얘가 모든 거 보면 이렇게 다 양보를 해요. 근데 이상하게요, 이상하게 일이 계속 안 돼. 자꾸 일이 자꾸 우리말로 자꾸 꼬여, 얘가 일이. 한 번은 막 이빨 했는데 이빨에 막 염증 생겨서 막 이빨 빼버리고. 전문애가 착하고 열심히 하는데 일이 자꾸 꼬여. 자꾸 꼬여 계속. 이제 예은이가 이걸 옆에 보는 거예요. 얘 자꾸 일이 안 된다고. 이게 착한데 바른데 열심히 하는데 안 돼 일이. 여러분, 열심히 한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착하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가문의 영적 문제 아닙니까 그게. 내가 예은이한테 얘기했어. 예은아, 시안이 착하지? 착하대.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한대. 걔 특별히 뭐 잘못한 거 없잖아. 잘못한 거 없대. 근데 왜 자꾸 이렇게 안 되냐? 예은이가 한 지금 2년 넘게 3년 만나면서 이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엔 모르지. 근데 이게 3년 뭔가 보이는 거야, 이런 게. 한 3년 만나보니까 자꾸 이제 착한데 뭐가 안 되네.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은아, 그게 왜 그런지 알지? 안 돼. 가문의 영적 문제가 후대에게 오는 거야. 얼마나 착하냐, 시완이가. 얼마나 열심히 하냐. 근데 왜 일이 자꾸 꼬이냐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응답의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영적 문제 아닙니까? 가문의 영적 문제. 그래서요, 가문 잘 봐야 돼요. 열심히 한다고 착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예은이가 좀 알아듣더라고요. 내가 예은이한테 그랬어요. 예은아, 생각 잘해야 돼.
결혼할 때는 가문을 봐야 돼. 걔가 착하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야. 열심히 한다고 일이 되는 게 아니야. 그 가문을 봐야 돼. 얘가 좀 알아듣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떠난 삶이, 그리스도로 답이 나지 않은 삶은요, 그 어떤 것도 그 인생의 답이 되지 않아요. 착하게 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열심히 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완전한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완전한 복음으로 답을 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치유하는 교회가 되는데, 두 번째, 부모들을 살리는 부모 치유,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치유되지 않으면 후대는 치유되지 않아요. 부모가 치유되지 않으면 후대는 살아나지 않아요. 가장 먼저 부모 치유가 중요한 거예요. 특히요, 태아, 영아, 유아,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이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때 태아, 영아, 유아 이때 부모님들이 이때 가장 힘들 때인데 이때 은혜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부모님들이 은혜 받기 너무 힘든 시기가 그때 아닙니까? 부모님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우리 교회가. 부모님들이 태아, 영아, 유아 이 부모님들이 복음으로 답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 교회가 해야 돼요. 이거 안 되면요, 후대 치유 안 됩니다. 부모가 치유가 안 되면 후대는 영적 문제 치유 안 돼요. 부모가 복음으로 답이 나지 않으면 후대는 복음으로 답 못 내요. 그래서 부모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아닙니까? 요게벳이요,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 언약으로 답이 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같은 인물이 나오는 겁니다. 가문 치유. 근데 가문 치유가요, 우리 가문에, 우리 가정에 이런 이런 영적 문제가 있구나 라고 알기만 해도 치유되기 시작해요. 우리 가문에는 이런 영적 문제가 있구나, 우리 가정에 이런 이런 영적 문제가 있구나, 이걸 알기만 해도 치유된다니까요. 근데 이걸 몰라요. 여기서 계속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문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부모님 한번 잘 보세요. 어떤 영적 문제가 우리 가문에 있지? 그거 알기만 해도 치유된다니까요. 이게 가문 치유예요. 이거 알기만 하고 영적 싸움 하면 하나님께서 가문의 모든 저주재앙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꺾으실 줄 믿습니다. 이 치유를 해야 돼요.
세 번째가 부부 치유입니다. 그럼 부부가 그리스도로 답이 나야 돼요. 두 부부가 그리스도로 답이 나지 않으면 후대 못 살립니다. 못 살려요. 후대 치유 안 됩니다. 두 부부가 그리스도로 완전한 답을 내지 않으면 안 돼요, 후대는. 그래서 부부 치유해야 돼요. 그래서 부부가 그리스도로 답이 내는 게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오직 예수로 답을 내는 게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완전한 그리스도로 답을 내는 이 응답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특히 부부 중에 아빠의 신앙이 중요해요. 엄마는 이제 뒤에서 애를 챙기잖아요. 근데 그 근본적인 배경은 아빠예요. 엄마는 뒤에서 애를 잘 챙기죠. 먹을 것도 챙기고 대화도 해주고. 그 엄마가 하는데 그 큰 바운더리의 믿음은 아빠예요. 그 가문의 큰 뒤에서 버티고 있는 믿음은 아빠의 믿음이에요. 그래서요, 아빠가 복음 듣지 않는다. 힘듭니다. 그 자녀. 안 돼요, 그 자녀. 그래서 믿지 않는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와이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안 된다니까요, 그게. 안 되게 돼 있어요. 물론 엄마가 다 얘기하고 챙겨주고 밥도 해주고 하죠. 근데 그 가문의 뒷배경의 큰 믿음은 아빠라니까요. 뒤에 버티고 있는 믿음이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후대가 치유됩니까? 여러분, 우리 오늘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후대 어떻게 살리지? 우리 가문 어떻게 살리지? 진짜 복음운동 어떻게 하지? 이거 다 놓치고 렘넌트 운동한다. 이거 다 놓치고 뭐 후대 살린다. 안 됩니다. 언약 잡으셔야 돼요. 언약. 목사님 어떻게 하라고요? 언약 잡아야 돼요. 진짜 언약 잡아야 돼요. 우리 후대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렘넌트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말로 내가 완전 답을 내고 우리 가문, 가정 치유해야 돼요. 세 번째, 이때부터 이제 후대 치유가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잘 보세요. 그리스도 답을 내고 내 가정이 치유돼야지 후대가 치유되는 거예요. 이전에 안 돼요, 후대 치유가. 아, 우린 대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내 자신의 복음으로 완전 답을 내고 가정이 치유될 때 그때부터 후대가 치유된다니까요.
그래서 후대에게 다른 거 얘기하면 안 됩니다. 복음을요, 완전히 각인시켜야 돼요. 우리 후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우리 Remnant, 우리 후대에게 이렇게 되면요, 자연적으로 이제 기도가 체질돼요. 우리 단체에서 제일 많이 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후대 아닙니까? Remnant. 우리 후대 못 살리고 Remnant 못 살리면 그건 뭡니까? 정말 후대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후대에게 그리스도를 각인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 언약 붙잡고 오늘 우리 제자로 교회는요, 완전한 그리스도로 완전 답을 나야 돼. 그러면요, 후대가요, 어느 날 보면 치유되어 있을 겁니다. 어느 날 우리 Remnant가 치유되어 있을 거예요. 내가 치유되고 내가 답이 나면 가정 치유되고 어느 날 우리 Remnant가요, 말씀 속으로 들어와 있을 겁니다. 요즘에 우리 예은이가 그래도 조금 이렇게 대화가 돼요. 영적인 걸 좀 알아듣는 거죠. 지금은 몰라요. 내가 예은이한테 그랬어요. 너 지금은 몰라. 네가 생각한 거 답 아니야, 그거. 좀 뭐 무슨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걔가 좋던 나쁘던 어떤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거 답 아니야. 혹시 예은이가 그 남자친구가 좋아도 그거 답 아니야. 너 그거. 혹시 남자가 싫어도 싫은 것도 답 아니야. 그거 어떤 것도 답 아니야. 그거 답 아니야. 네 생각이야 그거. 왜 알아들어요. 봐봐, 너 봐봐. 가면 봐봐 어떻게 되는지. 이 영적인 걸 알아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좀 감사해요 요즘에. 너 그래도 훈련 안 갈래? 그러니까 간다 그러더라고. 나 리더도 가고 간다. 너 영적인 거 놓치면 쪽박 찬다. 나중에 아빠 원망하지 마. 엄마 원망하지 마. 영적인 거 놓치면 너 아무리 미용 잘해도 너 쪽박이야. 쪽박. 네 인생 망해. 제가 대놓고 얘기하거든요. 너 망해. 그러더라. 아무리 미용 잘해도 너 망한다고. 바로 얘기해줘야 할 거 아닙니까? 언약 놓치면 너 망해. 좀 대놓고 얘기하거든요. 저 주원한테도 얘기해요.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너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봐. 애들 좀 듣기 싫어하지. 애들은 기분 나빠하지. 근데 말해줘야 돼. 착한다고 되는 거 아니야. 그리스도 놓치면 쪽박이야 너. 너 봐라 네 인생 어떻게 되는지. 아니 목사님 그 저주합니까? 저주가 아니잖아요 그게. 언약 붙잡아라 그 얘기 아닙니까? 복음 놓치지 마라 그 얘기 아닙니까? 그리스도 놓치지 마라 그 얘기 아닙니까? 그 저주받으라는 얘기입니까? 그 제 얘기가 그게. 여러분 이때 진짜 우리 후대가 치유되는 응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결론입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그리스도의 파수꾼의 사명 감당해서 치유하는 사역 해야 돼요. 이 치유하는 사역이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이에요. 우리 잘 아는 사도행전 13장 6절에 12절. 총독 옆에 있던 점치는 무속인 꺾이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치유되면 꺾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 18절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예수 이름으로 그의 나오라니 귀신이 나오니라. 귀신이 즉시 나오는 치유되는 이런 치유하는 교회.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0절 악기 들려 병든 자 바울의 손수건만 만져도 치유되는, 바울의 그 옷깃만 만져도 예수 이름으로 치유되는 치유하는 교회. 이 언약 붙잡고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사역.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 그리스도로 치유하는 사역. 여러분, 여기에 답을 하고 하나님이 절대 원하시는 절대 망대 세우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려면 때로는요 욕 많이 먹습니다. 욕 많이 먹어요. 때로는요 우리 교회 손해 봅니다. 내 개인에게 손해 와요. 그래도 이거 해야 돼요. 왜냐? 그리스도 아니면 답이 없으니까. 그리스도 아니면 답이 없어요. 내 인생에 그 어떤 것도 답 되지 않아요. 그리스도만 답이에요. 그리스도로 완전한 답을 내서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 누리는 인생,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응답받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인 그리스도 운동하는 우리 교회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제자로교회 성도님들에게 내 인생에 그리스도로 답이 내고 이 답을 전달해서 치유하는 치유의 응답 속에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후대를 치유하고 많은 다민족들을 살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문제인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로 답을 줘서 이 시대의 유일한 사역인 요게벳이 모세를 살린 그 사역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 우리 후대들을 뭘로 각인시켜야 되겠습니까? 복음으로 각인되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내려서 기도가 체질되는 우리 렘넌트, 우리 모든 후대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